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LG와 롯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부진으로 완패를 당한 LG는 손주영이 오래간만에 1군 선발 마운드에 오릅니다. 28일 삼성과 홈경기에서 2이닝 4실점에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손주영은 기대치에 매우 미치지 못하는 투구가 계속 이어지는 중인데요. 이미 선발 등판 시 투구도 좋지 않았다는 건 이쯤 되면 육성 실패인가를 고민해야 할 정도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심재민 상대로 터진 김범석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었던 LG의 타선은 홈경기에 타격 기복이 심해지는 문제가 서서히 드러나고 있는 중입니다. 투타의 조화로 대승을 거둔 롯데는 이인복을 내세워 연승에 도전합니다. 4일 LG와 홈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이인복은 시즌 막판에서야 작년과 비슷한 투구가 나오는 중인데 다만 홈에 비해서 원정 타격이 좋지 않다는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이 될 전망입니다. 전날 경기에서 LG의 투수진을 차근차근 공략하면서 전준우의 솔로 홈런 포함 8점을 득점한 롯데의 타선은 타격의 기복이 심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가 관건으로 보입니다. 최근 LG의 공격력은 비말로도 좋다고 할 수 없습니다. 문보경이 돌아왔다곤 하지만 타격이 살아날 가능성이 낮다는 문제를 해결하기가 쉽지 않을 듯한데요. 물론 롯데의 타격은 기복이 심하다는 변수가 존재하는 건 사실이나 전날 강효종을 공략해낸 타선이 손주영을 공략하지 못한다고 생각할 수 없습니다. 기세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은 NC와 한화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놀라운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완성해낸 NC는 에릭 페디가 9수 돌파를 노립니다. 1일 한화 원정에서 6이닝 3실점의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페디는 두 경기 연속 20승 달성에 실패하고 있는 중인데 그러나 홈에서 대단히 강한 투수이기 때문에 이 점에 충분히 승부를 걸 수 있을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박건우의 2점 홈런 포함 11점을 득점한 NC의 타선은 경기 중후반에 보여준 타선의 파괴력이 가히 놀라울 정도입니다. 불펜의 난조가 5연패로 이어진 한화는 김기중을 내세워 연패 저지에 나섭니다. 5일 삼성 원정에서 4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기중은 선발 투구가 거듭될수록 공략이 되어가는 중입니다. 특히 NC 상대로 투구가 기복이 있다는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 포인트인데요. 전날 경기에서 신민혁과 최상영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6점을 득점한 한화의 타선은 일단 수원 원정에서 부진했던 타격감을 끌어올렸다는 점에서 만족해야 할 것입니다. 또다시 한화의 불펜이 무너져버렸습니다. 선발 투수가 불안하기 그지없는 김기중임을 고려한다면 이번 경기 역시 한화는 투수 운용에 어려움을 겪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편인데요. 게다가 페디는 홈에서 절대적 강점을 가진 투수고 앞선 원정의 부진은 충분히 날려버릴 수 있는 투수임을 잊어선 안 되겠습니다. 선발에서 앞선 NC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은 KT와 두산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타선 폭발로 연승에 성공한 KT는 조이현 카드로 3연승에 도전합니다. 5일 기아와 홈경기에서 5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조이현은 시즌 세 번째 선발에서 기대 이상의 모습을 보여준 바 있죠. 다만 두산 상대로 금년 투구 내용이 매우 좋지 않았기 때문에 큰 기대는 어려운 게 현실일 것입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한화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9점을 득점한 KT의 타선은 두 경기 연속 홈에서 9득점 이상을 올렸다는 점이 고무적인 부분인데요. 투수진의 힘을 앞세워 신승을 거둔 두산은 최승용을 내세워 연승 도전에 나섭니다. 3일 키움과 홈경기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최승용은 9월 이후 선발로서의 가치를 완벽에 가깝게 보여주고 있는 중인데요. 특히 원정에서도 안정적인 투구를 해내고 있는데 문제는 금년 KT 상대로 원정에서 대단히 부진한 투수라는 데가 있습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반지 상대로 2점을 득점한 두산의 타선은 최근 들어서 타격이 좋다는 말을 하기 여러모로 힘들어 보입니다. KT의 타격이 살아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좌완에게 강한 팀 특성상 KT에게 약한 최승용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줄 가능성은 대단히 높은 편인데요. 물론 선발 조이현은 불안감이 상당한 투수라는 걸 부인할 순 없지만 두산의 타격은 기복이 심한 문제를 여실히 드러내고 있고 불펜의 소모도가 높다는 점도 아쉽습니다. 홈의 이점을 가진 KT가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다음은 기아와 SSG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수진의 호투로 3연승에 성공한 기아는 토마스 파노니 카드로 4연승에 도전합니다. 4일 KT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파노니는 최근 투구의 기복이 대단히 심한 문제를 드러내고 있는 중입니다. 일단 금년 SSG 상대 첫 등판인데 쓰기 좌완에게 약하다는 점에 승부를 거는 수밖에 없어 보이죠. 전날 경기에서 삼성의 불펜을 기어코 공략하면서 3점을 득점한 기아의 타선은 비록 승리하긴 했지만 폭발력이 있다는 표현을 쓰기엔 매우 힘들어 보이는 게 현실입니다. 엄청난 뒷심을 앞세워 역전극을 만든 쓱은 김광현이 시즌 9승 도전에 나섭니다. 4일 NC와 홈경기에서 6이닝 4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김광현은 9월 들어서 계속 QS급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다만 홈에 비해서 원정 투구가 좋지 않은 편인데 유독 기아 상대로 투구의 기복이 심하다는 문제도 손을 봐야 합니다. 일요일 경기에서 NC의 불펜을 완파하면서 홈런, 3발 포함 10점을 득점한 쓱의 타선은 원정에서 완벽한 파괴력을 과시했다는 점이 무엇보다 고무적이죠. 양팀 모두 최근의 분위기는 대단히 좋은 편입니다. 다만 현재 양팀의 경기 스타일을 논하자면 그야말로 창과 방패의 대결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입니다. 파노니와 김광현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선발보다는 불펜 대결이 될 가능성이 높은데 최근 기아의 불펜 소모도는 급격하게 높아지는 문제가 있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입니다. 불펜에서 앞선 쓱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키움과 삼성의 경기를 분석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투타의 조화로 연승에 성공한 키움은 김선기를 내세워 3연승에 도전합니다. 29일 기아와 홈경기에서 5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선기는 3경기 연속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는 중인데요. 8월 27일 삼성 원정 역시 5이닝 5실점으로 좋지 않았기 때문에 호투를 기대하는 건 어려워 보입니다. 토요일 경기에서 LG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7점을 득점한 키움의 타선은 충분한 휴식의 팀이 타격감을 완벽하게 끌어올리고 있는 중입니다. 타선의 부진이 연패로 이어진 삼성은 황동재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합니다. 3일 롯데 원정에서 4이닝 9실점의 참사를 기록하면서 패배를 기록한 황동재는 1군 복귀 이후 그다지 만족스럽지 못한 투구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중인데요. 지금의 황동재에게 원정에서 제 몫을 해주길 기대하는 건 상당히 힘들 듯합니다. 전날 경기에서 이의리 상대로 원찬스에서 올린 1점이 득점의 전부였던 삼성의 타선은 원정 경기의 부진이 상당히 길어지고 있는 중입니다. 시즌 막판 키움의 타격 집중력은 이전에 비해 훨씬 더 좋은 편입니다. 특히 홈에서 타격 집중력이 좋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확실한 강점으로 작용할 수 있는 포인트인데요. 물론 김선기의 투구는 기대가 어렵지만 원정의 황동재는 기대 자체가 불가능한 레벨이고 최근 원정에서의 삼성 타선은 기대치를 가지는 게 힘들겠습니다. 전력에서 앞선 키움이 승리에 가까이 있습니다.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들은 모두 1차 분석 내용들이며 2차 분석과 최종 조합픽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직도 혼자 분석하고 계신가요? 이슬TV 스포츠 정보방에서는 실시간 스포츠 커넥션을 통한 소통하는 관리 시스템으로 확실한 수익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정보방 입장 조건은 없으며 일반인들은 쉽게 접할 수 없는 배당 흐름 분석, 모든 경기 라인업과 결장자, 마지막으로 분석 모델링을 통한 최종 조합픽까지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마음에 안 들면 둘러보시고 나가셔도 됩니다. 혼자 하면 단기간으로 수익을 볼 수도 있겠지만 함께 하면 장기간으로 꾸준한 수익이 가능합니다. 정보방 무료 참여하시고 꾸준한 수익을 원하시는 분들은 영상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늦지 않았습니다. 함께 합시다.